지금 생일 축하 지금 보상 이벤트 중이네요. 제 생일이 이번 달에 마침 있어가지고 이거를 바로 제가 받았습니다. 오늘 피파4 깽거리 도전할 건데요. 둘 다 얼마나 못하는지 한번 구경하세요.
오늘 평가전을 함께 하실 텐데 이 한 경기가 선수들에게는 상당히 또 큰 동기부여가 있을 겁니다.
깽걸짱!
경기 시작됩니다. 전후반 90분 축구팬 여러분에게 멋진 경기 선사하길 바랍니다.
오, 시작! 안 돼. 아이씨. 왜?
베일 문 앞으로 크로스!
아! 아!
좋은 기회 슛! 이런 걸 옛날엔 어림없는 볼이라고 했었는데요.
아, 큰일 날 뻔.
잘못 쳤습니다.
아, 진짜 이거 조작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갑니다. 뭐지?
로드리.
패스, 패스, 짧게 패스.
공 흐름을 잘 끊어냅니다.
아, 뺏겼어요?
역습 들어갈 수 있습니다.
싫어? 어떡해. 왜 이렇게 못해?
벨기에가 공격에 나섭니다.
이게, 내 거.
좋은 공격 찬스였는데 실패로 돌아갑니다.
오!
자, 하지만 수비는 바로 붙어줘야죠.
앞에. 가자!
아구에로.
가자. 앞으로 직진. 네, 패스. 패스. 좋아. 오! 자, 아우. 오, 돌려주주. 오! 아! 키보드 부서질 뻔.
공 바깥으로 벗어.
내 거!
터치가 이게 뭔가요? 공 뺏깁니다. 스톤스인데요.
잘할 수 있어요. 잘할 수 있다. 패스해라. 패스, 패스.
실바인데요.
오.
공 잡는 베르나르도 실바.
아! 아, 뺏겼어.
공 잡습니다. 토니 크로스.
아. 내 거, 내 거, 내 거. 됐다. 아싸. 좋아요.
맨체스터 시티 오늘 경기 승리가 절실합니다.
우리 가나요?
비슷한 레벨의 팀을 만났습니다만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.
가나요? 와. 내 거야. 라라라라. 라라라라라. <laughs> 됐다.
상대팀의 공 뺏깁니다.
아자. 오, 오, 뒤, 뒤, 뒤.
열렸죠? 슛!
아! 아.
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.
오, 오, 아!
벤제마 수비 제쳤습니다. 좋은 기회! 간단하게 아구에로가 움직입니다.
주세요. 뒤로. 뒤로 가. 오.
아, 뚫어냈죠?
아!
찬스입니다. 자, 잘 연결했습니다.
빵!
아, 몸으로 그냥 막아냈어요.
아,
이 코너킥이 골로 연결되면 리드할 수 있는데요.
아, 이거 못 넣었어. <laughs> 오.
공 잡는 모드리치.
자, 다시 시작할게요. 아, 손 아파. 키보드 부서질 것 같은데. 아!
열렸습니다. 들어갑니다. 카림 벤제마.
아! 골 먹었네, 골 먹었어. 아, 골 보기 싫어요. 네, 스킵 없나요, 스킵?
아, 나 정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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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
골대를 거의 스치듯이 벗어나는군요.
네, 저런 위험 지역에서는 일단.
안 돼.
크로스 좋습니다.
오, 와, 씨.
그대로 슛!
아!
왼쪽 골대 낭만 벨기에 골입니다.
아, 이거 두 골.
오늘 멀티골 기록합니다. 자, 자신감을 완전히 찾겠는데요.
아, 진짜. 아, 이거 손가락만 아픈데? 아, 이렇게 두들기는 거 아닌가? 아,
경기 끝납니다. 오늘의 마지막 휘슬이 울립니다.
와, 2대 0이야. 아, 이거 처음 하는 분하고 해도 좋네.
경기를 결국 상대팀에게 내주고 말았습니다. 아, 감독 입장에서.